근의 분리에 대해서 배울 텐데 어, 만약에 에이엑스제곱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이다, 이런 이 차 방정식이 있어. 하지만 이게 a가 편의상 그냥 양수라고 둘게요. 만약 이 차 함수 그리면 이런 식으로 생겼겠지, 그치? 이 차 함수를 이용해서 근을 판별할 수가 있어. 만약에 첫 번째, 두 근이 모두 삼보다 크다. 얘를 편의상 그냥 에프엑스라고 놓을게요. 뭐 이렇게 생겼다고 쳐봐. 그러면 두 근이 모두 삼보다 크니까 이차 함수 그래프를 그렸다고 치면 요런 게 근이거든. 요 두 근이 모두 삼보다 오른쪽에 있는 거야. 여기까지 이해가요? 그러면 일단 두 근이 있어야 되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. 왜 같아도 되냐면 예를 들어 중근이야. 오와 오 이렇게 중근이란 말이야. 오랑 오도 삼보다 큰 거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중근도 두 근이 되는 거예요. 뭔 말인지 알겠어요? 그래서 꼭 등호 붙여줘야 돼. 이거 때문에 많이 틀리거든. 이 축을 보면 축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비죠. 기억해두세요. 몰랐으면 지금 알면 돼. 축의 방정식이 삼보다 역시 오른쪽에 있어야겠지. 이렇게. 알겠어요? 그리고 삼일 때 함수값 봐봐. 영보다 크죠? x축보다 위에 있으면 양수인 거야. 알겠어요? 다음 세 번째는 에프 삼이 영보다 크다. 이렇게 해주면 되겠어요. 알겠죠? 두 번째, 두 근이 모두 삼보다 작다. 이렇게 되면 비슷하겠죠? 두 근이 있어야 되고 두 근이 다 삼보다 작은 거예요. 알겠죠? 판별식은 마찬가지로 영 이상이어야겠고 축은 삼보다 작겠죠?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비가 삼보다 작고요. 그 다음에 삼일 때의 함수값은 역시 양수야. 에프 삼이 양수다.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돼. 알겠어요? 그 다음 세 번째, 한 근은 삼보다 크고 다른 한 근은 삼보다 작다. 이렇게 생겼으면 두 근이 있는데 한 근은 삼보다 작고 한 근은 삼보다 크다. 이렇게 생긴 거예요. 이해가? 그럼 축은 삼보다 큰지 작은지 모르, 모르죠? 근데 아는 건 딱 하나란 말이야. 삼일 때 함수값이 음수인 거, 이거밖에 모르죠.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하면 돼요. 에프 삼이 음수다. 음수인 부분이 있으면 x축과 안 만날 수가 없잖아, 그치? 그래서 굳이 판별식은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에프 삼이 음수다. 이거 하나만 하면 충분해. 알겠죠? 얘는 다 쓰고 외워야 돼. 외우세요. 몇 개 더 있어. 일단 외워.